이더리움 무한발행, 도지 무한발행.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지만 미국에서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고 향후 중장기 좋은 코인입니다. 이더리움과 도지를 동급으로 놓는 무지성 아주 잘 봤습니다. 도지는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. 지금은 언급만으로 40%, 길게 보면 지폐까지. 하하. 꼭 풀매수하셔서 미래 아들, 미래의 손자에겐 지폐 도지 물려주시길 바랍니다. 지구상에서는 달러가 기축통화이지만 도지는 우주시대의 기축통화가 될지도 모름. 그렇다면 발행 숫자는 의미가 없지. 아까 본 그 댓글 다신 분과 손잡고 꼭 풀매수해서 미래의 아들, 딸, 손자, 손녀에게 물려주시길 바랍니다. 공부 좀 해라. 코인 순위 50위 안에 드는 코인인데. 너나 공부하세요, 너나. 그럼 루나코인 멸망은 어떻게 설명하고 지금 도지 가격은 어떻게 설명할 거죠?